이게 들어가기가 좀 힘들던데.
그렇죠. 그게서 내가 얘기했잖아. 지식인데.
그 제 주변에 있는 동생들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아는 사람들한테 제가 이렇게 정법을 어렵다 해서 이렇게 강의를 이렇게 전해주고 하는데 이것도 결국에는 그러면은 제가 지식인한테만 줬어야 되는데 아무한테나 그냥 어렵다고 하니까 막 준 건가요?
아니야, 아니야. 그, 그분들 지식인들이야.
네.
지식이 아닌 사람 단 한 사람도 없어.
네, 근데 못 받아들이더라고요.
그치? 응, 응.
어렵다고.
아직까지 질량이 그 정도 머물러 있으니까.
네,
일반 지식만 갖추다 보니까 이 자연의 근본 법칙을 안, 내가 장착을 안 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받아들이기 좀 힘든 거지.
그러면 어떻게 좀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게 하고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조금 바뀌게 할 수 있을지 좀 고민이 되던데.
아니야, 나만 열심히 하면 돼.
아,
내 질량이 좋아지면요, 내 질량에 맞게 하면 정확하게 사람들 인연으로 와.
음,
그래, 아까 내가 그랬잖아요. 뭘 갖다 이렇게 하려 하지 말라고.
네,
그냥 내가 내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자동적으로 내 에너지가 상대를 땡기기 때문에 나한테 사람이 오게끔 돼 있어. 오게끔 돼 있으면 내가 이 사람한테 법을 주면요, 내 에너지가 충만했기 때문에 법이 그냥 들어가.
음,
왜? 니를 보니까 이게 법이 실, 신뢰가 가거든.
음,
내를 보고 그 법을 듣는 거예요. 네 질량이 좋으니까 신뢰가 가니까 그걸 받아들이는 거지. 그리고 내가 한마디 딱 던지는데 그 에너지가 엄청난 질량이 크거든.
음,
그러니까 뭔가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 신뢰가 만들어지는 거지. 그럴 때 법이 막 들어가는 거예요. 법을 내가 막 전도된다 해서 전도된다 잘 안 돼요.
네,
내 질량이 좋아지면 좋아진 만큼 정확하게 내 에너지가 법을 들어가게 만들거든. 그럼 그때까지 법을 알려고 애를 쓰지 말고 내 모자란 질량을 열심히 가지고 있으면 돼요. 난 이런 걸 자꾸 장착하잖아요. 지금 저 멘토가 좋은 법문을 주고 있잖아.
네, 네,
그럼 이걸 장착하면 내 에너지 질량은 좋아지는 거거든.
네,
그러면 내일 되면 이제 법문 들리는 게 또 달라요.
음,
막 또 따이는 거야 또 막. 아, 모든 근본의 답은 시작점이었구나. 그 모든 인류가 지금 연구하는 사람들이, 지식인들이, 과학자들이, 물리학자들이 지금 연구하는 게 뭐냐면 이 시작점을 알기 위해서 그렇게 연구하는 거예요. 그럼 안다 그러면 난 시작점을 알고 있잖아.
네, 네,
그럼 끝나는 점도 알고 있는 거지. 근데 유튜브 보면은 뭐 우리 지구가 태양이 멸망돼서 오만 소리 다 나오거든. 그러면 나는, 나는 시작점을 알잖아요. 그럼 끝날 점을 아는 거야. 어떨, 어떨 때 끝나는 거예요? 영혼 신들의 질량이 모두가 어떻게 좋아져가지고 업이 다 소멸됐을 때 좀 더 어떻게 해요?
네,
그때 전부 다 원시 반분하는 거야. 한 사람이라도 낙오되어 있으면 우리는 원시 반분 못 하는 거예요.
네,
왜? 제 고리가 다 물려있기 때문에. 업의 고리가 다 맞물려 있거든. 그러니까 내 앞에 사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야. 내가 아무리 지식을 갖추고 똑똑하고 잘났다 하더라도 내 앞에 사람 이렇게 못하면 영혼이 좀 해탈 못하는 거죠.
네,
인류가 동시에 다 해탈해야지 이 지구가 어떻게 해요? 이제 소멸하고 전부 다 어떻게 대우주의 천상계로 이제 갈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 지금 그 우리가 갖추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갖춰가 실력이 좋아지면 우리는 뭘 지금 만들면 되냐면 교육작품 만다니까.
네.
교육작품 만들어가지고 인터넷에 다 올리시면 돼요. 유튜브에 다 올려주면은 시간이 지나면 다 듣게끔 돼 있어요. 누가 작업하냐면 신이 다 작업하거든 지금. 천지 대작업한다고 하나님도 작업하시고 그 다음에 신들도 전부 다 엄청나게 바빠요. 다 작업해. 작업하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법이 어떻게 모든 국민들이 다 듣게 돼요. 그때가 어떨 때냐면 통일될 때. 통일되면 대이슈가 발생되잖아.
네.
남북간이 통일이 됐다? 그, 그게 뭐가 있어요? 정법이 있는 거라. 그럼 정법이 어떻게 해요? 대한민국에 쫙 퍼지는 거지. 퍼지면서 이제 make 되면 전부 다 어떻게 해요? 일반 강의 듣던 사람들이 전부 다 정법하고 멘토들, 멘토와 스승의 강의를 듣고 있다니까. 다 때가 있는 거예요. 지금 당장 내가 움직여도 되는 게 아니고 지금은 항상 그러잖아요. 스승님도 내 모자란 걸 갖추고 있어라. 때가 온다. 때를 기다려야 되는 거거든. 그 시대가 와야지 갖다 전부 다 움직일 수 있는 거지. 때가 안 오는데 아무리 내가 설정돼서 되는 게 아니에요. 그건 내가 아무리 지식 뭐 천하 대지식을 갖춰도 그건 때가 안 되면 안 되게끔 돼 있어. 때가 와야 되는데 그게 바로 남북 통일이 되는 때. 그때 되면은 국제가 깜짝 놀라죠. 근데 통일에 대한 중심이 누가 있냐면 정법이 있거든. 그 정법을 갖다가 이제 알게 되는 거야, 사람들이. 그럼 그때부터 멘토들을 연구하고 스승을 연구하고 그 강의를 막 찾아서 듣게 되죠. 그럼 스승이 가, make 되면 누가 또 make 돼요? 멘토들이 또 그냥 make 막 되는 거야. 그러면서 이제 알려지고 전 세계 나중에 인류에까지 전부 다 이 정법이 다 세계에 다 뿌려질 수 있는 거죠. 뭐 그런 시대를 기다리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저희들이 어떻게 갖추고 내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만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. 멘토도 지금 어떻게 내 앞에 오는 한 사람을 위해서 그냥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리고 깨끗하게 인터넷에 올려놓으면 돼. 그럼 공부하러 오는 분들도 내가 묻고 질문하면서 또 교육작품 멋지게 만든 거니까 우리 천재 대작업 같이 지금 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된 거 아니야? 어, 그러니까 너무 뭘 알리려고 막 애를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.
네.
지금은 뇌를 갖추고 있으면 돼. 내 에너지가 좋아지면요, 정확하게 내 주위를 갖다가 어려운 사람들 갖다가 인연 오면 그 사람 한 사람만 내가 도와주면 돼. 그러니까 안 오는 사람을 갖다 내가 뭐 찾아가서 도와줄 필요는 없는 거지.
그니까요.
그죠? 어, 근데 내가 조금 마음이 좀 급하면은 옆에 사람한테 막 좀 이렇게 막 알리고 싶고 막 그렇게 마음이 있거든요. 나한테 오는 사람만. 음, 함부로 잘못 주면요, 다 떠나버려요.
음.
두 번 주기는 상당히 힘들거든.
네.
어, 그러니까 그냥 가만 보고 있는 거야. 가만 보고 있고 내, 그냥 내 공부만 재밌고 그냥 하고 있는 거죠. 그럼 내가 좋아진 만큼 내 앞에 있는 동료가 자기 와요. 후배가 오든 누가 오든 간에 오면 그때 내가 이제 법을 딱 주면 되는 거죠. 그때 내가 한마디 할 수 있으니까 내가 그 사람한테 멘토가 되는 거지. 그죠? 멘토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. 요렇게 지금 뭐 법물 사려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는 멘토도 있고, 내 앞에 한 사람을 바르게 이끌어가 이 사람한테 내가 멘토가 되는 것도 있거든. 그럼 그렇게 멘토가 되는 거죠. 앞으로는 멘토 시대니까.
대한민국 전체가 이제 멘토가 될 거예요. 왜? 인류의 멘토들이니까. 일단 대한민국에서 멘토가 되는 연습을 좀 해보는 거죠. 그럼 욕심내지 말고 내 앞에 어려워가지고 도움을 청하러 오는 사람한테 이 사람한테 내 멘토 돼주면 돼요. 그럼 정확하게 바르게 하는 거야. 근데 마음이 좀 급해지면 막 법선들 하고 싶거든. 막 주고 싶어요. 저 사람 요거 저 사람 다 좋아질 것 같은데. 그죠? 요건 내 욕심이라. 그럼 니만 많이 들여서 이렇게 하거든. 음, 그러면 내가 또 내가 상처를 입으니까 일단은 내가 즐겁고 내가 그냥 법이 재밌어가지고 내 질량을 채우고 있으면 돼. 그죠? 그럼 나는 오늘 시작점을 내가 공부했기 때문에 모든 답을 다 가지고 있어. 그죠? 대우주가 시작돼가지고 빅뱅 일어나가지고 지금 이 은하계도 만들어지고 지구라는 환경이 만들어져가지고 모든 지금 환경에서 사람과 지금 그죠? 인연들을 만나가지고 뭐 하는 거예요? 공부하는. 그거 말고는 없는 거죠.
음.
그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내가 지금 설하고 있는 거라. 그죠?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른다 그러면 그걸 알기 위해서 지금 내 자리에서 공부하라고 지금 모든 환경을 다 만들었으니까 그것을 행위를 하고 행동하고 액션을 취하지 마라 이 말이죠. 사장이면 사장 공부해야 되고 회장이면 회장 공부해야 되고 대통령이면 대통령 공부해야 되고 내가 설거지하는 사람 같으면 설거지하는 내 위치에서 내가 설거지하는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. 내가 길거리에 가다 쓰는, 쓰는 사람이라면 청소부라면 청소하는 것부터 내 자리에서 시작하는 거라 지금. 이게 바로 공부라니까. 그죠? 내가 시장에서 내가 배추를 팔고 있으면 배추 파는 데서부터 내 공부를 시작되는 거예요. 배추 팔아가지고 먹고 살라 하지 마라 이 말이지. 그죠? 떡볶이 아줌마가 어떻게 떡볶이 파는 것부터 해가지고 내 공부가 시작되는 거지. 떡볶이 팔아가지고 그거 가지고 먹고 살라고 애를 쓰지 말라는 거지. 왜? 공부하더라도 공부를 하고 떡볶이를 팔아 돈은 더 들어오잖아요. 근데 처음부터 자꾸 무엇을 팔라고 하니까 돈만 벌라 하니까 내 영혼의 공부는 안 되고 있는 거죠. 근데 내가 정확히 왜 이런 설명했느냐? 신의 마음을 이제 알 수 있다는 거죠. 하나님의 마음을 알 수 있다는 거지. 왜? 시작점을 알았으니까. 네가 있는 네 자리에서 시장에서 무슨 장사를 하더라도 이걸 팔아서 돈 벌어서 먹고 살라고 애를 쓰지 말고 그거는 자동으로 다 들어오게끔 돼 있으니까 사람을 통해서 잘 지내고 그 환경을 공부하라고 지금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항상 우리 그러잖아요. 하나님이 어떤 환경을 만들어 놓고 인연을 보낼 때는 항상 어떻게 해요? 공부하라고. 오늘은 그 깊이를 조금 따준 거죠.
그러니까 그렇게 공부를 좀 잘하면 질량의 이동의 법칙에 의해서 더 나은 환경으로 가는데 그걸 모르는 거죠, 사람들이.
음, 그렇죠. 예.
예.
왜?
그래서 네.
돈 벌어서 먹고 살라니까.
그래서 이렇게 제대로 공부를 하면 어, 이동을 할 수 있다라는 그 희망조차 그런 게 있는 것조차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서 저는 그 그거를 알려주고 싶었어요.
어, 그렇죠.
네.
근데 알려주시면 그렇게 말 안 듣거든. 어, 왜? 다 지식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.
음,
그죠? 지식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비메이커의 말을 안 듣는 거예요.
내가 메이크업 안 듣겠어요? 말 듣죠, 그죠? 근데 어떤 중개기업 사장님이 부하 직원 보고 나는 정법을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이 정법 좀 들어야 돼. 더럽게 안 들어요. 그러면 사장도 내 부하 직원 하나를 지금 관리할 수 있는 힘이 안 된다거든. 이거 좀 더 뭐냐, 먹고 살아 나왔으니까 내 말 안 듣는 거예요. 근데 사장이 존경스러운 행위를 하면은 부하 직원이 말을 듣죠. 근데 부하 직원이 봤을 때 사장도 니도 돈만 벌고 먹고 사는 그렇게 딱 보이니까 저 사장의 말을 내가 안 듣는 거예요. 그럼 누가 안 듣게 만드는 거예요? 사장이. 사장이 어떠한 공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이 부하 직원들을 이끌어 가냐에 따라 가지고 내가 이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행위를 했다 그러면 이 사람들 내 말 안 들을까요? 내 말 잘 듣죠. 근데 밑에 부하 직원이 봤을 때 저 사장은 맨날 돈 벌어갈 지만 잘 살라 하다 보니까 내가 이제 정보 좀 공부했다 해서 니 보고 정보 들으라 하면 들어요? 안 듣는 거지. 정법을 듣게 만들라 그러면 저 사람이 어떻게 위에 있는 사람부터 먼저 내 실력을 갖춰가지고 내가 밑에 사람한테 최소 존중을 받아야지만이 저 사람이 내 말을 듣게 되는 거라. 근데 좀 더 회사는 다 운영한다면서 어떤 조직을 다 운영하면서 밑에 직원이 내 말을 더럽게 안 듣네. 그럼 네가 인생을 잘 사는 거예요? 인생도 잘 못 살고 내 밑에 직원한테 존중, 존경을 못 받으니까 그만한 행위를 못 했다는 거죠. 왜? 위에서 명령하고 집행만 했거든. 불에만 먹었지 한 사람도 이 사람들이 밑에 사람들이 인생을 바르게 살아갈 수 있는 그 길을 내가 안 열어준 거예요. 그러니까 밑에 사람들이 내 영혼에 도움이 안 되니까 먹고 사는 것만 주니까 그 정도만 내가 따르는 거지. 그죠? 이것도 누가 지금 결정짓는 거예요? 위에 사람이. 위에 사람이 어떠한 행동과 존중을 받냐에 따라 가지고 밑에 사람 움직일 수 있는 힘이 있는 거죠. 그 밑에 사람 보고 뭐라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밑에 사람은 지 마음대로 행동해도 되는 거라. 누가? 위에 사람이 실력을 갖춰가지고 이 사람을 바르게 운영해야 되는 거죠. 그럼 내가 너를 위해서 노력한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너를 위해서 노력한 게 없는데 사장 말을 듣는다? 절대 그런 거 없죠. 오신 도반님이 멘토가 도반님을 위해서 노력한 게 없으면 멘토 말 듣겠어요?
아니요.
안 듣죠. 어, 너는 말, 니, 너는 말이야. <laughs> 그죠? 어, 내가 그 사람을 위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돼야지만 그 사람이 나를 따르고 존중하게끔 되는 거지. 내가 이 사람 앞에 있는 사람을 갖다가 하나도 이롭게 안, 안 했는데 너 보고 법 들으라 이러면요. 너나 많이 들으세요. 이렇게 한다. 어떤 식으로 하든 이 사람한테 도움이 돼야 돼.
네.
그래야 나를 따르게끔 돼 있거든. 그죠? 도반님은 지금 공부를 열심히 하시니까 나중에 다른 사람들한테 분명히 멘토가 돼요.
아, 감사합니다.
음, 그죠? 이런 좋은 질량의 에너지를 많이 먹었기 때문에 그 먹은 에너지를 내가 나한테 도움이 필요해서 온 사람한테 내가 법문 한마디 할 수 있는 그 멘토가 돼야 되거든.
네.
그죠? 어, 이제 앞으로 멘토 시대 오니까.
네. 그러고 싶죠. 그러기 위해서 안 되는데 더 노력하고 있는 거죠.
음, 그죠? 어. 멘토가 되고 싶은 거잖아요. 그죠? 어, 멘토가 충분히 다 될 수 있죠. 예, 엄청나게 공부를 재밌게 잘 하시는 거라.
아, 감사합니다.
그죠? 오늘 시작점에 대해서 내가 법문을 했으니까 이걸 가지고 집에 와서 한번 듣고 듣고 또 듣고 또 해봐요.
네. 네.
그러면 시작도 알고 끝도 알고 모든 사람들이 풀지 못한 답을 내가 지금 다 가지고 있는 거라.
음,
그죠? 시작점을 모른다.
네, 사람들이.
요것 때문에 헤매는 거예요.
음,
그죠?
이걸 알려주는 사람을 꼭 될게요.
아, 그렇죠. 예. 음.
감사합니다. 네, 이것만 오늘 좀 풀고 싶었어요. 네, 저처럼 너무 인생을 헤매지 않았으면 후배들이 그랬으면 좋겠어서 어, 인생을 사는데 너무 희망 없이 살길래.
음. 그렇죠. 그러면 다음에 이걸 가져가지고 내가 잘 만들어가지고 이걸 갖다가 내가 좀 아끼는 사람들 있잖아요.
네, 네,
좀 도와줄 사람한테 내가 툭 던져줘도 돼요.
네, 네,
왜? 지금 오늘 본문이 뭐냐면 저 아까 물었잖아요. 헤매는 사람들, 어려운 사람들이 좀 바르게 좀 답을 알고 좀 살아갔으면 좋겠다. 그래서 내가 어떻게 네 살부터 백 살까지는 전부 다 이 시작점을 알아야 된다.
네,
시작점을 알면 내가 누군지를 알기 때문에 내 자리에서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 정확하게 다 나오는 거죠.
네,
그죠? 그걸 갖다가 어, 전해주면 돼. 툭 던지면 돼. 그럼 그 사람들이 듣기만 들었으면 내가 깨치기 시작해. 변하기 시작한다니까. 그죠? 잘 만들어가지고 내 걸 하라니까.
네, 그러고 싶어서 그러고 싶어서 질문했어요.
사람들한테 전달하는 거죠. 이렇게. 어. 그렇죠. 유에스비 만들어가지고요. 오는 손님들한테 이걸 갖다 하나씩 주면 엄청나게 좋은 거예요.
음,
듣고 안 듣고는 당신 몫이고 일단 나는 내가 줘야 될 책임이 있는 거거든.
네,
내가 먼저 법을 접했으니까. 그럼 이걸 갖다가 다 하나를 다 편집해서 만들어가지고 질문 오늘 정확하게 질문 잘했네.
네, 네,
그러면 사 세에서 그죠? 백 세까지 전부 다 내가 헤매는 이유, 깝깝한 이유, 내가 몰라서 힘들어한 이유를 갖다가 내가 정확히 풀어냈으니까 이걸 갖다 답을 딱 주는 거죠.
네,
그럼 사람들이 들어보면 깨치게 돼 있거든. 이 엄청난 법문이에요.
네.
어.
이걸 가져가고 싶었어요.
어, 그렇죠. 예. 이 말의 에너지가 너무 크기 때문에 사람들이 들으면요, 깨치게 돼 있어.
음,
그럼 이 사람이 변한다니까. 그때부터 나한테 왔을 때 내가 한마디 한마디 같이 말을 섞어서 대화 나누는 거죠. 그걸 잘 지내는 거예요. 나의 이 좋은 마음과 에너지가 상대한테 이 딱 법을 딱 만들어가 전달했을 때 상대가 정확하게 들어요.
네, 음,
내가 어떤 마음을 담았는가 지금 이, 이 법문을 갖다가 상대한테 지금 주잖아요. 그거 전달된다니까. 내 마음이 전달되는 거예요. 오늘 그 마음으로 간절하게 물었거든.
네,
모든 사람이 좀 희망적이었으면 좋겠다.
네,
그죠? 몇 세부터?
사세.
사 세부터 백 세까지. 노인들한테 희망도 줘야 되죠.
네,
노인들이 죽을 때 다 돼가지고 내가 다 됐으면은 내가 누군지를 알고 가야지.
음.
시작점과 끝점을 알고 가야 되는 거죠. 그러면 내 영혼에 대해서 헤매질 않지. 엄청난 거죠, 그거는. 그죠? 그러니까 백 세 노인도 이걸 듣고 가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내가 천국에 갔을 때 절대 헤매는 법이 없죠. 내가 누군지를 알고 다시 윤회할 줄도 아니까.